안녕하세요. 은진수학원의 어, 전은진 원장입니다. 어, 지금 음, 수업을 마치고 어, 토요일 저녁에 잠깐 여러분들께 어, 오늘은 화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어, 그 화학 부분에서는 어, 크게 보면 고전화학 파트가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현대화학 파트가 있습니다. 음, 근데 현대화학 파트 부분은 그 고등학생들이 지금 오비탈이라는 개념을 지금 배우고는 있는데 어, 좀 구체적이지는 않죠. 그래서 어, 그 실질적으로는 지금 고등학교 학생들 화학이까지는 어, 고전화학이라고 어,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음, 오늘은 그 고전화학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다음에 기회가 될 때 제가 음, 뭐 엠오 theorem부터 해서 어, 여러 가지 어, 현대화학 부분에서의 어, 분자 모델을 어떻게 지금 세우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고전화학 부분에서 첫 번째 여러분들이 지금 바라봐야 될 것은 chemical bond에 대해서 지금 들어가 줘야 됩니다. Chemical bond는 지금 화학 결합을 이야기하는 거죠. 그렇죠? 그 화학 결합이라는 걸 크게 좀 두 가지가 지금 나뉘게 돼요. 그 화학적으로 결합하는 거. 하나는 뭐냐면 분자 내에서 이제 결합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. 예를 들면 에이치투오가 있으면 에이치투오 그 자체에서 그 H하고 O 사이에 어떤 결합들 이런 거죠. 어, 이제 또는 에이치투라고 한다면 그 사이에 있는 결합들. 그걸 갖다가 우리는 intramolecular bond라고 이렇게 지금 부릅니다. 그, 그것을 우리 원자 간 결합 이렇게 하면 되나? 아마 그렇게 좀 해석을 해볼게요. 이제 그런 intramolecular bond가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intermolecular bond가 있습니다. 그 intermolecular bond 자체가 분자 사이에, 분자와 분자 사이에 일어나는 이러한 지금 결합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intramolecular bond를 또 크게 두 가지로 나눈다면 분자 내부에서 일어나는 결합이랬죠. 그 intramolecular bond를 또 두 가지로 나누면 그 하나는 뭐냐면 어, ionic bond가 있습니다. 즉 이온 결합을 이야기하고요. 또 하나는 어, covalent bond가 있습니다. 그 공유 결합. 이렇게 지금 우리가 나뉘게 되고요. 그 다음 intermolecular bond 같은 경우는 분자 간 결합이죠. 분자 간 결합에서는 음, 어, 첫 번째로는 그 그렇죠. 반데르발스 어, interaction이 있습니다. Between 한 다음에 뭐와 뭐 사이에 일어나는 겁니다. 반데르발스 어, interaction이 있고요. 그, 그 다음 한 부분은 또 뭐냐면 hydrogen 그, 그러니까 수소 결합이랑 hydrogen bond가 있습니다.
자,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앉아 intermolecular bond가 나뉘는데 아까 제가 이렇게 between으로 이렇게 나왔지 않습니까? Intermolecular bond에서는 반데르발스 그 interaction이 일어나는 데서 그 부분에서 어, 그 첫 번째로는 dipole dipole 사이에서 어, 반데르발스 지금 interaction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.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는 dipole이고 하나는 원래 dipole 전혀 앉아 중성이었는데 그러니까 induced 된, 지금 유도된 dipole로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어떤 열을 받아 가지고 어, 서로 간에 중성 상태에서 움직이면서 지금 부딪히면서 일어나는 어, instantaneous라고 해서 순간적인 어떤 dipole이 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순간적인 어떤 dipole로 발생하면서 반데르발스 interaction이 지금 일어날 수도 있죠. 자, 여러분들이 그 우리가 이렇게 크게 어, 그 chemical bond 같은 경우는 어, 하나는 뭐라고 했죠? Intermolecular bond. 또 하나는 또 뭐라고 했죠? 어, 예, 그 intramolecular bond랑 또 하나는 뭐랬죠? Intermolecular bond가 있다 했죠. 그래서 intermolecular bond는 또 어, intramolecular bond는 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죠. 했죠. 음, 분자 내에 있는 결합에서는 하나는 뭐랬죠? 공유결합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뭐라고 했죠? 어, 지금 이온결합 이렇게 되죠. <laughs> 지금 우리나라 말로 오히려 안 떠오르네요. 그 다음에 분자 간의 결합은 분자 간의 결합 반데르발스 반데르발스 힘이 있을 거고요. 또 하나는 수소결합, 이제 이렇게 지금 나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어, 아무튼 간에 이러한 chemical bond를 총체적으로 우리 고전적으로 우리가 지금 음, 그, 그 구조를 앉아 어떤 분자 간의 구조를 이렇게 만드는 부분에서는 우리 다음에 한번 계속 제가 이 말씀을 드릴 텐데요. 고전 결합, 고전화학에서는 어, 크게 우리가 어, 어떻게 나뉘느냐면 어, 첫 번째로는 우리는 Lewis structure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Lewis structure에 대해서 수학적인 부분이 조금만 들어가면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. Lewis structure를 한 다음에 그 다음 보면 어, formal charge라는 형식 전화라는 파트가 있습니다. 왜 형식 전화가 필요한가 라고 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게 됩니다. 그것은 아주 안정된 어떤 분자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어, 여러분 oxidation number라고 해서 산화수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것은 다른 물질과 같이 interaction이 일어날 때 어, 그때 산화수라는 개념이 아주 중요하게 되고요. 그리고 또 형식 전화와 또 하나 더 지금 들어가는 부분이 어, 뭐 resonance라고 하는 공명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시간 날 때 아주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